자, 이 번 문제입니다. 경합성은 있지만 배제가 불가능한 공공서비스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하고 있는데, 자, 우리가 여기 보면은 경합성은 있지만 배제가 불가능한 거래요. 자, 일 번 전기, 이 번 국방, 삼 번 보육지원 서비스, 사 번 가스, 오 번 국립공원이 있는데, 자, 이 경합성이라는 것은 어떤 나의 소비로 인해서, 어떤 나의 선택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효용이 감소하거나 뭐 증가하거나 뭐 이런 어떤 다른 사람의 효용에 어떤 변화를 주는 것이 경합성이 있다 없다로 표현할 수 있고, 배제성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요금을 내냐 아니면 내지 않냐에 따라서 내가 그것을 사용할 수 있냐 없냐에 따라 좀 구별되는 그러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자, 일 번 전기 같은 경우에는 요금을 안 내면 사실은 사용이 불가능하죠. 네, 그리고 이 번 뭐 국방 같은 경우에는 경합성과 배제성이 사실 다 없는 재화이고, 그 다음에 보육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경합성도 있고 사실은 배제도 가능해요. 돈을 내지 않으면 사실 서비스가 이용되지 않죠. 자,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전기와 비슷한 거고, 자, 그럼 경합성은 있는데 배제가 불가능한 것은 결국 이 국립공원이 되겠죠. 어, 여러분들 옆표를 한번 보면은, 자, 비경합성과 경합성, 비배제성과 배제성으로 이렇게 좀 나눠서 하고 있는데, 자, 비배, 비배제성과 비경합성을 띠고 있는 거는 공공재, 경합성은 있지만 비배제성, 우리가 뭐 요금을 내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을 이용 못하는 거 아닌 거, 그런 것들은 공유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이 공유재 같은 경우에는 어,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뭐 하천이나 이런 데 갈 때 여러분 돈 안 내시잖아요. 뭐 요즘이야 국립공원 일부에서는 돈을 받기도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 뒷산에 가거나 뭐 이럴 때도 사실 돈을 받지 않잖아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 비배제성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치만 만약에 뭐 하천이 이만한데 사람이 막 만 명이 모여요. 그러면 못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경합성이 결국 발생할 수 없기 때문에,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 이렇게 경합성을 띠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, 자, 그 다음에 어떤 비경합성과 배제성이 있는 것들, 그건 또 요금제가 있다. 사실은 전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 돈을 내면 어쨌든 다 사용할 수 있잖아요. 뭐 우리나라 국민들 전체가 다 전기를 쓰고 있어요. 사천오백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 정도가 전기를 쓰고 있다, 있는데 그 중에 뭐 전기를 돈을 안 내서 못 쓰는 경우는 있지만 갑자기 뭐 전기가 너무 많은 사람이 쓰고 있어서 못 쓰는 경우는 없죠. 그래서 비경합성이다. 그리고 경합성과 배제성이 모두 있는 것들은 시장재라고 해서 뭐 사적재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냥 일반적으로 시장에서 융통되는 것들, 뭐 여러분들 그런 물건들, 뭐 이런 것도 결국은 어 사적재, 시장재라고 볼 수 있는데, 어 제가 이 설명을 이렇게 좀 길게 드린 거는 뭐 오늘은 국립공원이 나왔지만 여기서 뭐 외교 아니면 뭐 사회 기반 시설, 노, 어 뭐 보육 지원 서비스 어디서도 문제가 사실 응용돼서 출제될 수 있다. 그리고 이 예시가 아니라 뭐 공유제, 공공재, 아니면 요금제, 시장제 뭐 요런 것들을 고르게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. 네, 여러분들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